방울토마토용 흙을 구매하러 다이소에 들렀다. 작년에 이 친구로 처음 시작했다. 이번엔 세트 말고 흙만. 하나 남은 천 원짜리 분무기. 저 흙으로 하려다가 그냥 아까 담은 걸로. 우선 신문 깔고 다이소 필수 코스 스티커 떼기에 대충 쓱 닦고 깔망 네 개 화분 바닥에 설치. 대추방울이 거침없이 쏟아붓기. 흙을 손으로 누르는 느낌이 좋다. 예상 외로 씨앗 색깔이 푸른색이었다. 씨앗을 뿌리는 높이를 잘 몰라서 일부는 좀 깊게, 일부는 좀 얕게 심을 생각이다. 사무실에 가져갈 미니 화분까지. 다섯 알만 심기. 손가락으로 구멍을 쏙쏙 뚫어주기. 총 삼십 립이 들어있는 씨앗이라 아직 많아서 구멍에 넉넉하게 세 알씩 넣어줬다. 시원찮아서 시원하게 부어버리기에. 꼼꼼히 다져줍니다. 전에 기를 때 어느 정도 자란 이후 지지대를 꽂으니 뿌리를 찌르는 느낌이라 이번엔 미리 꽂았다.